이 창조의 주권은 누구에게 있을까요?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에서 이 창조론을 배제하고 이 하나님이 창조하셨던 걸 배제하고 하나님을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난 첫 번째 이 하나님의 사역의 창조에 관한 부분들을 말씀드리면서 이 성경책은 과학으로 쓴 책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학을 뭔가 증명하기 위해서 기록한 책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이 성경은 우리를 위해서 쓰신 것이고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쓰신 것이기 때문에 이것이 만약에 과학 목적이라면 하나님께서 이걸 어떻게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세세한 내용까지 다 기록하셨겠죠. 그러나 이 성경책의 목적은 그것이 아니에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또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 성경책이 과연 과학적이냐 이렇게 접근해요. 물론 저도 신앙이 있었지만 신앙 안에서도 과학적이냐 아니냐에 대한 접근도 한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상식과 우리의 어떤 이 알고 있는 사고방식에 분명히 부합한 것일 텐데, 그렇다면 이 성경에서 일어난 일들이 이 세상 가운데 마땅히 일어날 것인가 해서 제가 한 고등학교 때는 정말 창조론에 관련된 책자들을 엄청 많이 읽었던 것 같아요. 그 중에 흥미 있었던 건 한자로 풀어본 천지 창조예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한자어는 우리 이슬람 지역이나 뭐 중동 지역이나 이런 지역과는 사실은 이 아시아 지역은 멀리 떨어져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유대 지역이라고 하는 이 중동 지역에서 이 동아시아 쪽, 뭐 이쪽과는 거리가 멀고 인종도 달라요. 언어도 다르죠. 그런데 놀랍게도 이 창조에 관련된 이 기본적인 한자들이 굉장히 성경적인 단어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많은 이 신앙적 창조론자들은 이 뭐 바벨탑이든 이 노아의 사건 이후든 이 많은 이 복음의 사람들이 또 믿음의 사람들이 이 흩어졌을 텐데, 그 언어를 가지고 왔을 때, 그 언어를 만들었을 때 하나님의 놀라운 창조 사역을 기억해서 문자들을 만들었을 것이다. 그래서 언어학적인 접근을 했을 때 이 고대 언어들이, 특별히 한자어들이 굉장히 창조론과 이 놀랍게 부합한 단어들이 많다라는 것을 이 논문이나 책자로 쓴 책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나중에 저도 기회가 되면 그 한자어의 비밀들을 한번 이렇게 나눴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어쨌든 이런 한동안 저도 그랬어요. 과연 이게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이 맞는가? 저도 그냥 무조건 믿는다라기보다는 분명히 어떤 이 확신과 또 하나님께 질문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냥 무조건 믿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믿어야 되어지는 뭔가 확신과 어떤 그런 도전과 방향들이 있어야 믿어지는 거지, 그냥 믿으세요라고 믿는 거면 그거는 좋은 신앙은 저는 아닌 것 같아요. 맹목적인 신앙인 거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이 창조론은 우리에게 믿음과 함께 받아들여져야 되는 놀라운 이 사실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한 부분은 과연 창조가 어떤 의미가 있을 것인가에 대한 이 분류적인 부분들을 좀 나눠보자 싶어요. 우리 기독교, 우리 개신교에서 건강한 이 창조론에서는 보통 한 세 가지로 나누고 부합하지 않는 창조, 그러니까 즉 진화론을 얘기하죠. 그걸 더불어서 세 가지와 한 가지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로는 창조론을 얘기할 때 어떤 얘기를 하냐면 젊은 지구 창조를 믿는다. 이게 사실은 우리가 굉장히 보수 교단, 우리 교단에서는 가장 신뢰하는 거죠. 그러니까 젊은 지구라는 건 뭐냐면 우리가 보통 지구의 나이를 몇십만 년, 몇백만 년 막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화석도 뭐 몇십만 년, 몇만 년, 뭐 그리고 뭐 이 공룡 같은 화석도 뭐 수천 년 이상, 그러니까 우리가 상식 밖에 있는 그 시간 전에 있었던 동물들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 굉장히 보수적인 교단에서 이루어지는 이 날의 개념, 즉 우리가 지난주에 이제 천지창조를 얘기할 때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그 날의 개념을 지금의 데이, 즉 하루에 한 날 24시간을 얘기하고 있다. 그래서 이 구약의 역사들이 대략 5,000년이니까 아무리 지구가 오래돼도 6,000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을 것이다. 그래서 그냥 하나님의 말씀들을 있는 그대로 해석해서 이 젊은 지구, 즉 지구의 나이가 6,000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이 전적인 창조론을 믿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단어를 젊은 지구 창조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창세기 5장의 족보에 보면 등장한 인물들의 나이들이 쭉 나와요. 근데 그 나이들을 다 더해보면 지금까지의 시간을 흘러간 걸 딱 더해보니까 대략 6,000년 정도 된다라는 것이죠. 전 지구적으로 뭐가 일어났냐면 홍수가 일어났기 때문에 지금의 지각 변동, 특별히 이제 미국의 이제 그랜드 캐니언을 굉장히 많은 이 지질학자들이 이것을 표본으로 삼는데, 그런 이 놀라운 화석들과 암석들이 쌓이고 흙들이 쌓인 이 지층들을 연구할 때 과연 이것이 어떻게 되었을까라고 하는 고민 가운데 그래도 가장 근접한 건 이 홍수 때 모든 지구가 뒤집어졌다는 거죠. 땅이 뒤집어지고 바다가 뒤집어졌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형성된 것이 맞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제 지난주에 제가, 그러니까 지난번에 설교 때, 수요예배 때 그 얘기 들었어요. 그래서 미국의 지금 이 노아의 홍수가 사실이냐 아니냐, 그래서 연구했던 다큐멘터리가 작년 말에 굉장히 흥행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도전을 줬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 노아의 홍수, 그러니까 이 방주의 모델을 실제로 만들어서 이 투어하는 곳이 있고, 우리나라에도 이제 대전인가 어느 지역에 이 노아의 홍수 때 이 노아의 배를 배를 만들어서 방주를 만들어서 실제로 이게 보내주겠다라고 하는 이 운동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이 모든 지질학적 변경은 바로 이 노아의 홍수 때 이루어진 것이다라고 말하면서 첫 번째 가장 보수적인 것이 뭐라고요? 젊은 지구 창조다라는 것이에요. 두 번째로는 오래된 지구 창조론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젊은 지구, 그러니까 6천여 년밖에 안 됐을 것이다, 지구가. 하지만 그러나 그렇게 보기에는 좀 너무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다. 그렇다면 지구는 젊게 창조된 것이 아니라 오래되게 창조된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신 분들이 있어요. 이제 그 근거가 뭐냐면 바로 천지창조 6일 창조 가운데 월일이 구분되는 게 과연 어디냐라는 거예요. 그 월일이 만들어진 게 넷째 날 아니냐. 1월 성신, 즉 태양과 달과 별들이 만들어진 게 넷째 날이니까 셋째 날 이전의 시간과 넷째 날의 시간은 분명히 다를 것이다 라는 의미예요. 그런 의미로 보면 이 시편 90편 4절 말씀이 조금은 이해가 됩니다. 우리 90편 4절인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본문을 보시고 시작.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이라. 그러니까 주님의 시간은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은, 그러니까 하루가 천년 같다. 천년이 하루 같은 게 바로 하나님의 시간이다. 그렇다면 이 천지창조의 6일 창조 가운데 1월 성신이 만들어지기 전 이 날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날과는 좀 다를 수도 있지 않는가? 물론 이 말도 완전히 뭐 비성경적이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우리 이 합동 측에서는 이것도 좀 받아들여요. 최근에는 완전히 예전에는 이제 굉장히 보수적으로 젊은 지구 창조론밖에 없다, 하나님 그렇게 만드셨다라고 주장을 했지만, 뭐 이것도 뭐 아니, 하나님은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하시지 않았기 때문에, 게다가 우리는 충분히 또 그것도 이해가 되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시간과 우리의 때는 분명히 다르다는 걸 느낄 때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운 때, 그때가 바로 천년이 지나간 하루 같다면, 만약에 천지창조의 근거를 본다면 이 지구의 만물이 만들어진 것들을 봤을 때 6,000년 가지고는 너무 부족하지 않는가라고 하는 거. 게다가 상당 기간 동안 침식과 풍화 등에 이루어졌다는 것을 볼 때 이 노아의 홍수가 아무리 그렇게 됐지만 그 이전에 이미 오랜 시간이 지나가지 않았을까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뭐 이것도 역시 젊은 지구 창조론과 크게 다르진 않아요. 오래된 지구도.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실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거야 언제 만들은 책자 발행 날짜가 딱 기록되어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만드시고 지구를 만드실 때 뭐 그런 시간과 뭐 그것들은 필요가 없으시죠. 그리고 하나님이 젊은이로 만드실 거면 젊은이로 창조하실 수 있고, 나이가 많은 존재로 태어나면 나이가 많은 존재로 만드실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돌도 이것이 10만 년짜리라면 10만 년짜리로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는 것이죠. 이게 만약에 100만 년짜리다 그럼 하나님께서 100만 년짜리로 못 만드시겠습니까? 충분히 가능한 것이죠. 그래서 오래된 지구 창조론이든 젊은 지구 창조론이든 하나님의 큰 뜻에서는 벗어나지 않는다. 그러나 이제 저도 역시 좀 믿는 거라면 조금 더 젊은 지구 창조론에 가까워요. 그게 더 성경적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창세기 1장을 읽어봐도 하나님의 날은 그냥 하루에 우리가 느껴지는 그 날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걸 느끼기 때문이죠. 세 번째로는 어떤 이 창조론이냐면 유신론적 진화론을 얘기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럼 진화론이 나오니까 아, 이거는 좀 비성경적이네요, 이거는 합당하지 않네요 라고 하는 것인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유신론이라는 건 즉 하나님의 간섭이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왜 진화론이냐면, 그러니까 진화론의 맹점은 종과 종의 변화예요. 그래서 아메바라고 하는 정말 이 미생물에서 어떤 생물로 존재가 변화가 되는 건 종의 변화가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리고 원숭이와 인간은 분명히 종이 다른 거예요. 종이 다른데 이 원숭이로부터 인간으로 변화되는 건 진화, 그러니까 온전히 진화론자들이 말하는 그런 진화예요. 그러나 사실 그거에는 되게 맞지 않는 것들이 여러 가지로 증명되죠. 왜냐하면 만약에 지금도 진화가 일어난다고 본다면 그 진화의 중간 단계들이 지금도 있어야 되는 거죠. 원숭이에서 사람으로 바뀌는 중간 과정, 다른 동물에서 이 동물로 바뀌는 중간의 과정, 식물도 바뀐다면 식물이 이 식물로 바뀌는 중간의 과정이 어느 곳곳에 다 있어야 돼요. 근데 그런 경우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발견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 진화론의 가장 큰 맹점은 종과 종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그렇게 믿는 게 진화론이에요. 뭐 빅뱅을 통해서라든지 오랜 시간을 통해서 이런 종과 종의 변화가 일어났다라고 말하는 게 진화론이에요. 이게 이제 물론 네 번째 관점이지만, 그러나 유신론적 진화론은 뭘 얘기하냐면 종과 종의 변화는 일어날 수 없다. 그러나 뭐가 있었냐면 이 환경 적응하면서 변이가 일어나는 이것들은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종 안에서 진화는 일어날 수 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조선시대만 해도 평균 키가 몇이냐면 150, 남자 키가 150에서 160이 안 됩니다. 굉장히 작죠. 저 때 제가 20살 전후 때는 제 키가 우리나라의 표준 키였습니다.
뿌듯했어요. <laughs> 175, 176이 표준 키였습니다. 근데 지금 중고등학생들 남학생 키가 178에서 180 사이예요. 그러니까 막 요즘 아이들을 키우는 부모님 입장에서 우리 아이들이 키가 크냐 안 크냐 갖고 엄청 스트레스를 받아요. 여자아이들도 막 키가 165 이상 되는 아이들이 꽤 많으니까 뭐 키가 큰 게 이게 뭐 작아도 저는 아내가 이제 좀 작잖아요. 아담. 근데 저는 딱 어깨 동무하기도 좋고 안아주기도 좋고 해서 얼마나 좋은데, 근데 또 반대쪽 입장에서는 또 다른 입장이고, 또 부모 입장에서는 우리 아이가 조금 더 커서 작아서 눌림받는 괜히 그런 느낌이 있는 거잖아요. 작으면 눌림받는다라고 생각에 우리나라 사회가 지금 그 키 성장에 관한 이 사업이요, 우리나라에 거의 뭐 엄청나게 중요한 의료 사업 중에 하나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키 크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뭐 많이 얘기합니다. 근데 죄송하지만 유전적인 입장을 떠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 하나님께서 <laughs> 왜 일어나는 거예요? <laughs> 부모님의 영향을 벗어날 수 없어요. 그렇죠? 부모님의 어떤 그런 체격과 보면 아, 커요. 우리 아이들도 보면, 우리 교회 아이들도 보면 딱 부모님의 이 형체의 뼈대의 느낌이 느껴져요. 그러니까 뭐 체격이 어떻게 크고는 모르겠지만 이 뼈대를 딱 안고 만져보면 아, 저 부모님이 딱 저 느낌이겠구나 느껴져요. 그러니까 유전적인 느낌이 있죠. 근데 이제 뭐 이거는 뭐 유전적인 느낌이 있지만, 그러나 조선시대의 평균 키와 우리 제가 젊었을 때 이 젊은 평균 키와 지금의 이 젊은 친구들의 이 평균 키가 달라졌어요. 그러면 이거는 뭔가요? 예, 시대에 따라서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정도는 인정할 수 있다. 그러니까 종 안에서 변화는, 진화는 일어날 수 있다. 이거는 변화가 일어난 거니까 그건 진화가 아니냐라고 얘기해서 유신론적 진화론을 얘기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근데 물론 이것도 유신론적 진화론도 분명히 단점은 있습니다. 문제점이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선 밖에 있는 진화론이에요. 당연히 말씀드린 대로 진화론은 말 그대로 논이에요. 논외가 될 것이고, 제가 예전에도 일전에 말씀드렸지만 미국이나 유럽은 이 창조론과 진화론에 관련된 이 연구들이 활발해요. 근데 우리나라는 사실 이제 진화론이 과학적이다라고 하는 전점으로 모든 학생들의 이 책의 내용들을 진화론으로 해요. 그러니까 진화론이 마치 정답처럼 얘기를 해놓죠. 그러니까 진화가 일어나는 이유 중에 빅뱅이다. 이게 마치 진리냐. 근데 빅뱅도요, 빅뱅 이론이에요. 그러니까 증명되지 않은 사실이죠. 과학이라는 것은 증명이 돼야 과학인데 과학되지 않은 것을 마치 진리처럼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많은 혼돈이 생겨요. 그러니까 이것을 학습하면 마치 창조론은 비신앙적인 것이고, 아까 비인격적이고 비과학적인 것으로 생각하는 것이고, 진화론은 굉장히 과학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많은 과학자들이 진화론을 들여다보면 이건 오히려 과학적이지 않은 경우들이 훨씬 더 많은데 우리는 그렇게 가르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이제 또 이제 부모들에게 과제가 생겨요. 왜냐하면 아이들은 이걸 갖고 시험을 봐야 되잖아요. 근데 저도 한때 중고등학교 때 그게 고민이었어요. 제가 알고 있는 이 창조론과 분명 학교에서 배우는 진화론에 관련된 이 다윈에 관련된 이 과가 나갈 때는 굉장히 마음이 불편해요. 왜냐하면 뭘 선택해야 하는 게 옳은가, 성적을 위해서 분명히 맞춰야 되는데, 물론 아마 몰라서 못 맞췄을 가능성이 있지만, 근데 성적을 위해서 맞춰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성경적이지 않고 내가 받아들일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것들이 우리 이제 믿음의 자녀들을 키우는 부모들의 입장에서는 좀 쉽지 않은 관점이긴 합니다. 그렇다고 틀리라고 말할 수는 없고, 그래서 미리 가르쳐야 돼요. 진화론이 있고 창조론이 있다. 그러나 우리는 신앙은 창조론이다. 그러나 우리가 학교에서 배우는 건 진화론을 배우고 있다. 그냥 이거는 이론이다. 학교에서 배우는 걸 마치 이 과학적인 부분들이 증명되지 않은 것들을 갖고 이 과학적인 않은 것이 아닌 것 가지고 과학으로 가르치는 건 분명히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분별해서 다 맞아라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laughs> 그렇다 다 틀려라 할 수는 없잖아요. 안식일교나 이런 데는 또 어디 데는 이 뭐 군대도 안 가고 뭐도 안 하고 굉장히 좀 이건 비성경적인 거죠. 그러면서 뭐 개인의 이 의사를 존중해서 뭐 그렇게 한다. 사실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거죠. 이단들은 뻔해요. 결과들이 뻔합니다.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것들이 나와요. 그러면 우리도 어쨌든 세상에 살아가는데 하나님께서 세상에 살아가는 우리들을 야 마치 이 뭐 떨어져 있는 존재로 그렇게 살게 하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를 세상 속에서 살게 하시죠. 그렇다면 어떻게 지혜롭게 우리 자녀들이 신앙을 갖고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는가? 그 교육은 학교에서 가르치지 않아요. 어디서 가르쳐야 돼요? 교회에서 가르쳐야 되고 우리 부모님들이 가르쳐줘야 돼요. 우리가 신앙이 있지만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도전과 기도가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는 것이죠. 다시 돌아가서 이 날의 개념이 굉장히 사실 성경에서는 긴 의미로 쓰일 때가 있어요. 우리 베드로후서 3장 8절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네, 좀 전에 그 시편의 말씀과 비슷한 의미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의미. 그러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이 섭리는 이렇다는 겁니다. 근데 물론 우리도 그런 맛을 느낄 때가 있어요. 우리가 어릴 때나 또 추억이 깊은 순간을 생각하면 야, 그럴 때가 있었지. 근데 바로 엊그저께 같은데 벌써 시간이 10년, 20년이 지나간 거죠. 하나님의 시간은 물론 우리가 생각하는 이런 시간, 하나님의 시간 24시간이 6일이니까, 그러니까 일주일이 6일 창조하셨으니까 144시간 정도 지나셨어요. 그러니까 6일 창조가 144시간이에요. 그러니까 그 시간이 흘러가는 그 시간 동안 하나님의 천지 창조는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도 남을 능력이시죠. 그러니까 그렇게 본다면 이 하루라고 하는 의미는 하나님, 그러니까 실제로 하나님께서 하루 만에 이 천지 창조를 못 하시겠습니까? 그것도 가능하신 거죠. 불가능이 없는 것이죠. 그런 하나님이 하루가 천년 같게 천년이 하루 같게 못하실 이유가 조금도 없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런 의미에서 오래된 천지 창조론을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아, 하나님의 천지 창조는 이렇게 길 수도 있구나 라고 해석하는 경우도 있어요. 뭐 이것들은 뭐 꼭 비성경적이라 할 수는 없으니까 그래도 우리는 젊은 지구 창조론에 조금 가깝다라는 것을 유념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창세기의 창조 이야기는 인간 역사의 모든 단계의 사람들을 위해 단순하고 알기 쉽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성경책이 기록된 건 우리 구원을 위해서 알기 쉽게 기록되어 있어요. 물론 지금의 언어들은 좀 어려워졌지만 그래도 이 단어가 창조나 모든 것에 대해서 뭐 복잡하게 뭐 인간의 뭐 신체 내부가 어떻고 뭐 동물의 관계가 어떻고 이런 것들을 쓸 이유가 아닌 게 성경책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이 기록들을 기록한 목적이고 우리를 구원하시게 하시기 위한 목적이 바로 이 성경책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을 바라볼 때의 관점은 이게 과학적이냐, 물론 그런 고민도 필요하겠지만 과학적이냐 비과학적이냐 관점은 되게 어리석은 이 관점이에요. 그러니까 정말 좋은 관점은 이 말씀을 통하여 내가 구원을 받느냐 안 받느냐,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느낄 수 있느냐 없느냐, 이 관점으로 이 성경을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이제 오늘 저녁부터 이제 은혜로운 성경 읽기를 성경대학을 시작합니다. 성경 읽기라고 하니까 저는 이제 오늘부터 성경의 이제 구약에 관한 부분들을 강의를 시작할 거예요. 근데 이 성경을 과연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어떤 시각을 갖고 있는가, 어떤 그림을 그릴 수 있는가. 여러분, 이 책을 읽을 때요, 가장 지혜롭게 책을 읽는 건 어떻게 책을 읽는 게 제일 좋을까요? 빠르게 읽는 거, 뭐 잘 읽는 거, 뭐 신중하게 한 장 한 장 꼬박꼬박 읽는 거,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근데 가장 중요한 이 책을 읽기 위해서 편한 방법은 차례를 잘 읽으면 돼요. 차례.
목차와 차례들을 잘 읽어보면 아, 성경이 또 책이 왜 그렇게 써나가고 있던 어떤 논지로 이 책이 쓰여져 있구나라는 걸 바로 느낄 수 있어요. 그리고 그 관점으로 책을 바라보면, 그러니까 큰 그림을 먼저 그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차례의 그 모든 순서들이 나왔으니까 아, 이 순서대로 책이 쓰여지는구나라고 큰 그림을 그리고 책을 읽으면 이 책이 훨씬 더 이해가 빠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논문에서도요, 가장 중요한 게 서두와 목차예요. 그러니까 목차가 나와보면요, 금방 이 논문을 쓸 수 있어요. 물론 저도 지금 박사 논문을 쓰려고 하는데 아직 이 서두도 끝내지 못해갖고 좀 오래 걸릴 것 같긴 합니다. 시간이 물론 없지만. 근데 차례를 읽으면 금방 책의 내용들을 이해할 수 있어요. 큰 그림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이 복잡한 창조 사실을 얼마 안 되는 단어로 기록하셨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창조에 대해서 복잡합니까? 근데 하나님은 몇 개의 단어로 싹 기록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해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이 하셨다는 건 분명히 느낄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창조하셨다. 예, 우리 그런 의미로 한번 볼까요? 시편 33편 6절입니다. 시편 33편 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을 그의 입 기운으로 이루었더라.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을 받았다는 겁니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창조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시편 102편 25절도 이렇게 고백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편 102편 25절입니다. 시작. 주께서 옛적에 땅에 기초를 놓으셨사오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니이다. 예, 맞습니다. 주께서 옛적에 땅에 기초를 놓으셨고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창조가 이렇게 놀랍다는 것이죠. 모든 것. 이사야 40장 26절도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주께서는 수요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눈을 들어 한번 보라는 거죠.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했나. 예. 제가 늘 얘기 드리는 건 중에 하나가 우리 성도님들의 자녀다. 물론 먼저 자녀가 없는 분, 남편을 보세요. <laughs> 아내를 보세요. 얼마나 신기해요. 이 사람이 나의 남편이 되고 아내가 되고 또 이 자녀가 나의 자녀가 됐다는 거. 물론 떼쓰고 못된 짓 하면 정말 꼴도 보기 싫고 힘들죠. 그 인간적인 마음을 알죠. 그러나 그걸 다 정리하고 내 마음을 정리하고 보면 얼마나 신기한지 몰라요. 또 우리가 이 시간에 우리 성도들이 다른 곳에 있지 않고 이렇게 모여서 예배 드린다는 것도 저는 되게 신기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지난주 예배를 드리는 우리 성도들, 또 오후에 우리 3040 우리 부부들과 함께 모여서 모임을 하는데 제가 사실 일부러 뭐 하지 않았어요. 뭐 잔소리하는 것 같아서 얘기하지 않고 그냥 마음껏 식사하고 교제하고 이렇게 하라고 놔뒀더니 아이들하고 잘 놀더라고요. 근데 그거 보는데 신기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 그리고 저 아이들이 뛰놀면 다 부모님의 얼굴들이 보여요. 아니, 뭐 나쁜 쪽이 아니라 그냥 신기해요. 어떻게 저렇게 똑 닮은 자녀들이 있을까? 근데 이렇게 부모한테 물어보면 날 안 닮았대요. 아, 참 좋은 거는 나 닮았고 안 좋은 거, 미운 남편 모습 보면 그 남편 보인다고 <laughs> 나 안 닮았다고. 다 그래요. 다 그렇겠죠 뭐. 근데 신기한 거 아세요? 부부가요 10년 20년 살면요 비슷해져요. 닮아져요. 저도 어렸을 때 아내가 저를 닮았다 뭐 이런 얘기를 주변에서 하면 이상하게 봤는데 지금은 싸우는 기술도 말하는 기술도 비슷해져요. 예, 싸우는 기술도 비슷해지고 내가 저도 이제 배우는 거죠. 예, 제가 어렸을 때는 일방적으로 말싸움하면 왠지 졌는데, 근데 이제는 제가 아내가 쓰는 방법으로 쓰면 이제 아내도 막 당황해요. <laughs> 가까워지고, 근데 그게 꼭 나쁘고 기분 나쁜 게 아니라 너무 신기한 일인 거죠. 물론 가정에 피치 못할 어려움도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거 가지고 기도하는 거죠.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고 우리가 계획하지 않는 일 때문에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가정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도 내가 오늘 하루를 살 수 있는 건 하나님이 창조해 주신 우리 식구들이 있고 우리 가족들이 있고 이렇게 성도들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하나님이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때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인도하시기 때문에 너무나 감사하고 기쁜 일인 거죠. 놀라운 기적 중에 기적이죠. 그러니 우리 하나님의 창조의 이 기쁨을 누리고 우리 가족들이나 우리 성도들의 신앙이 더 굳건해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에겐 힘든 일이 있을 수 있어요. 이제 우리 옆에 있는 사람이 그것의 기도의 동역자가 될 것이고, 우리 또 오신 분 중에 또 최근에 우리 뭐 최영자 권사님 남편분도 돌아가셨지만 또 동생분이 돌아가셨다는 안타까운 소식을 들을 때 마음이 아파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 됐을 때 그냥 아 그렇구나가 아니라 진심으로 가슴 아파하고 진심으로 위로해주고, 누군 몰라도 우리 내 편, 우리 성도들이 내 편 내어주고 괜찮다 힘줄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이 모든 것을 협력해서 선을 이루고 이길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우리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작이 바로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옆 사람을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내 앞 사람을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이 목사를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우리 교회를 하나님이 만드셨고 이끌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기 때문에 이것은 우연이 아니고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이고 은혜인 것이에요. 그러니 삐뚤어진 시각으로 옆 사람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사랑의 시각으로, 또 함께 기도하는 동역자의 시선으로 서로 품고 기도할 수 있는 뜨거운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주께 가까이 하나님 앞에 찬양해 봅시다.
그래요. 이 시간 우리 주님께 가까이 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주께 가까이 나 그소서.